그 내일부터 저희 어 저희 이제 타워 근무자는 재택하잖아요. 네. 네. 알겠습니다. 확인 감사합니다, 부장님.
너무 맛있다.
맛있겠다.
또 먹어.
음.
망고.
너무 맛있는걸요? 양파 많아.
양파 많이 넣었어.
난 너가 그,
얼얼하다.
응, 꽤 많이 들어간 것 같아. 보리차.
마라탕이 만들기 되게 쉬운데 가격이 비싼 것 같아, 그치?
응. 마라탕?
응. 마라탕 마라샹궈.
좀 더 그래도 대중화 더 되긴 했어.
어, 좀 싸지긴 했는데.
응,
난 담다 보면 맨날 양 조절이 안 돼가지고.
응, 응. 맞아. 좀 많이 담게 돼.
응. 이것은 노티드다. 저것은 아이시페노다. 기분에 따라 바꿔서 달라고.
음, 아, 하나씩만 해?
이렇게 하면 좀 자를까봐 이렇게.
그냥 괜찮은데?
이렇게 끼우려고 산 거야.
새우가 너무, 아니, 새우랑 버섯이 너무 통으로 들어가 있네.
냉면이랑 이베리코 이렇게 같이 먹어.
네, 앞날을 축하를 하자고.
근데 너 초 있어, 초?
초?
어.
초라.
생일 초 없어?
있을 것도 같은데.
앞날을 응원하면서 초를 불자. 저것도 꺼내가지고. 좋았어.
짠 해볼까?
짠.
아이고, 고생했어.
고생 너가 했지.
으흐, 좋구만. 음, 내가 토핑을 불고기로 골랐어. 불고기랑 옥수수.
음. 음. 맛있다.
김성훈의 앞날을 또 축하하자고.
소스 뿌릴래.
음. 오늘은 좀 맛있게 먹어주길 바랄게.
아. 나 원래 맛있게 먹어. 나 피자 좋아해.
음. 저번에도 미피였는데, 그지?
어, 맞아. 근데 타코바는 나온 거야?
아니. 태코만에서 마지막 이사는 해야겠다.
나도 하고 나왔던 것 같은데.
거기 뭐야? 거기에?
응.
음.
잘 지내라고 되게 생뚱맞은 누군가가 갠톡으로 또 이렇게 준 것 같아. 뭐 과장급 이상 되는 분 잘 지내라고. 뭔가 다시 볼 일 없는 사람인데 이렇게 막 말해주니까 감동인가?
음.
과장님 이렇게 딱 이렇게 밑에 내려갔다가 마주쳐가지고 말했더니 눈가가 촉촉한 거야.
응. 응.
원래 눈이 이렇게 땡그래가지고 초롱초롱하시잖아. 그러면서 왜요? 막 이러면서 누가 무슨 일을 한 거예요?
응.
막 이렇게 뭔가 내, 내가 당해서 나가는 것처럼 그런 표정이더라고.
응. 응.
그래서 그렇게 됐어요.
응. 응.
뭔가 그래서 나도 그때 울 뻔했나? <laughs> 뭔가 눈물이 막 눈가가 촉촉한 느낌인 거야, 사람이. 그 정도 사이가 아닌데.
그 사람도, 응. 그, 그 사람도 열린 사람이지.
사진 잘 나왔어?
응.
짠! 친구들 보면 자기 나오는 영상만 그렇게 재밌대. 자꾸 돌려본대.
그니까 되게 웃겨.
또 잘라줘.
또 잘라?
사 등분. 찬정이의 사업을 응원하며. 음! 맛있다.
응.
나 가리지 마.
난 삼겹살에 너는 녹, 녹차야, 녹차.
봐봐.
난 삼겹살 색깔이고 너는 부추색이야. 부추 삼겹살.
다시 해볼게. 부추!
그 표현이 사람을 이렇게 만드는 거야.
야, 너 드립 잘한다.
감사합니다.
이제 좀 일 등이 돼야지 이제. 그죠?
만약에 일, 이, 삼 아니면 뭐 삼, 사, 칠
응.
그럼 앞번호가 많이 나와. 그리고 또 뒷번호가 또 많이 나올 때 있다? 막 사십사, 사십오, 막 사십삼 이래.
응.
막 겹쳐서 나와. 그래서 내가 아까 그렇게 한 거야. <laughs> 근데
안전성을 추구한 번호 선정이었어?
내가 만약에 이번에 오만 원 되지?
어. 어.
이건 그냥 일 등감이야. 나 운이 얼마나 나쁘냐면 오만 원 되면.
그래서 내가 막 이력서 쓸 때가 있었는데 거기가 구청인데 먼저 이력서를 써달라고 한 거야.
응.
그래가지고 그걸 쓰고 통과가 되면 또 서류를 다시 작성을 해서 구청에 직접 갖다 내야 돼.
응.
그래서 그거에다가 뭐 직무계획서도 있고 포트폴리오도 만들어야 되는 거야.
응.
그래서 이틀 내내 거의 밤을 샜거든?
응.
새벽 네 시까지 하고 막 카페 가서 계속 그것만 하고 그랬거든?
응.
이건 너 거, 이건 내 거.
응.
배추 왜 그래?
땀난다, 야, 손에.
배추야. 배추야. 어이구. 야. 배추야, 여기. 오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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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. 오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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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.
박지야!
배추야.
지안아, 안녕.
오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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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.
지안이 어디 갔지?